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제가 여기저기 일을 하다가 여기를 지나갔는데 어제도 이렇게 만개를 안 하였던 백화가 이렇게 만개를 했어요. 와, 너무 멋있어요. 작년에는 제가 꽃송이가 <clears throat> 몇 개 올라오다가 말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올해는 <clears throat> 제가 꽃을 많이 보고 싶어가지고 제가 이렇게 옹기 뚜껑에다가 알스토니를 한 요 정도 되면은 한 4cm, 예, 옹기 뚜껑에다가 제가 알스토니를 이렇게 담궈 놓았어요. 여기도 마찬가지고, 네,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여기도 제가 알스토니를 제가 이렇게 꽃이 잘 피우라고 제가 이렇게 지금 딸기다래에 목초액을 해가지고 제가 이렇게 담가 놓았는데, 작년에는 꽃이 피기는 폈어요. 그런데 꽃이 피다가 말아가지고 이게 왜 그럴까 왜 그럴까 그래가지고 물이 부족한가 이런 생각을 해가지고 올해는 제가 아예 이렇게 옹기 뚜껑에 이렇게 알스토니 꽃몽오리가 올라와 가지고 제가 이렇게 물에다가 이렇게 매일 담궈 놓고 있어요. 그랬는데 오늘 이렇게 보니까 정말 멋진 알스토니 백화가 이렇게 피었습니다. 여기도 보면은 아직도 꽃송이가 이렇게 많이 있어요. 많이 있어 가지고 꽃은 더 올라올 것, 네, 같습니다. 자, 오늘이 최고로 멋있는 그런 알스톤이고요. 자, 매화꽃은 저리 가라 하는 것 같습니다.
제가 알스토니를 꽤 오랫동안 키웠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지금 이렇게 꽃이 만개를 해가지고 이렇게 예쁘게 아름다움을 뽐내고 있는 알스토니예요. 제가 늘 알스토니가 어떻게 보면은 물에 취약하기도 하고 균이 엄습을 해가지고 순간에 이렇게 가기도 하고 이러는데, 이 아이, 제가 기르고 있는 알스토니는 꽤 오랫동안 지금 기르고 있는 아이고요. 그리고 저 밑에도 제가 지금 알스토니를 지금 담궈 놓은 아이가 또 있어요. 제가 라꾸 화분을 쓰시는 분 중에 혹시 알스토니가 있다 그러면은 바깥에 옥상이라든가 노지라든가 저같이 이렇게 하우스는 이렇게 그 알스토니가 꽃대가 올라올 시즌이 되면은 이렇게 물을 담궈 주시라는 그런 제가 설명을 드리고요. 제가 여기 보면은 여기도 지금 이렇게 보면은 해가 반나절은 비치고 반나절은 안 비치거든요. 근데 제가 지금 이렇게 옹기그릇에다가 제가 살짝 이 정도 다 담글 정도만 해가지고 제가 지금 이렇게 담궈 놓고 있는데, 이렇게 의외로 여름에는 알스토니가 물을 좋아라 하는 것 같아요. 이 아이는 지금 적하거든요. 적한데 이 아이도 제가 한번 물에다가 담궈 놓는 것을 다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저희 집에 이렇게 예쁜 알스토니가 꽃이 펴가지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작년에는 진짜 몇 송이 피다가 말았는데 올해는 제가 이렇게 담그는 것을 해주었더니 역시 알스토니가 꽃이 필 때는 물이 필요했던 것이 확실히 증거가 됐어요. 그래서 이렇게 제가 이렇게 예쁘게 만개를 했다는 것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 내일은 또 내일의 모습을 한번 알스토니를 제가 한번 찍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만개를 하였는데 내일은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제가 물에 담근 상태에서 며칠이나 더 갈련지 한번 제가 테스트 중에 있고요. 정말 이 자리를 떠나고 싶지 않을 정도로 정말 예쁜 알스토니입니다. 멋지고 이렇게 아름다운 꽃을 보여줘 가지고 너무너무 행복한 지금 이 순간입니다. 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예쁜 알스토니 백화 영상을 올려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